여자분들이 웃어야 집안이 잘 되고 은혜를 받아요. 못생겼으면 성격이라도 좋아야 되잖아요. 웃어야 하나님 오늘, 아니 제 말이 아니에요. 오늘 16절 뭐라고 따라합니다. 시작. 한 번 더 시작. 한 번 더 시작. 여러분이 저를 여자로 보면 큰 코 다칩니다. 저는 지금 여자가 아니라 목사입니다. 제주도 남원 의기교회 통합측교회에 단일종이 땡땡땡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이거 해봤어요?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참된 평화 있는 곳. 어릴 적부터 우리 주일학교 제 고모님이 권사님이라서 전라도 저 해남에 태어났는데 4살 5살 베개 나를 데리고 새벽 기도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평생 교회에서 권찰, 여성회장, 구역장, 전도사, 전도사, 부목사, 목사 안 해본 게 없이 교회에서 평생을 거의 자라고 몇 년만, 지금 제가 57세인데요. 몇 년만 연단받은 속에 하나님을 떠났고 거의 40년을 넘게 40, 50년을 교회에서 살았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할 말인지 안 할 말인지 많이 잘 알고요. 교회에서 행사를 많이 해서 여름에 되면은 이제 추수감사절 되면 우리가 클 때는 TV도 없고 아무것도 이런 마룻바닥이었잖아요. 여러분 그때 다녀봤는지 안 다녀봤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이제 여름 성경학교 또 추수감사절 때는 제가 이제 껌 파는 소녀 해가지고 주인공으로 또 항상 뽑혀서 노래도 잘했고, 또 성경암송대회 또 고린도전서 13장에서 2등 해가 두 개 틀려가지고 2등 해서 상도 받고, 그 전도대회도 많이 해서 우리 옛날에는 이제 연필 타고 공책 탔거든요. 그리고 항상 그거를 이 강대상 밑에다가 놓고 선물을 줘요. 옛날에는 이 나무 강대상이 있어가지고 문이 왔다리 갔다리 했는데 여러분 몰라도 돼요. 예. 그래서 우리 목사님 사랑을 많이 받고 새벽 기도를 조목 기도를 빠지지 않고 갔어요. 그러면 옛날에는요, 구약 성경이 저희들한테는 없고 파란 거 조그만한 게 없으니까 저는 60년, 70년, 80년대를 말하는 거예요. 그때 담임 목사님이 보시는 큰 성경 하나. 그럼 조목기도 가면 권사님, 장로님 몇 분인데 이 조그만 애 하나가 끼어가지고 꼭 그 큰 성경으로 저도 조목 돌아가면서 성경 공독도 하고, 그러니까 교회 생활이 저는 몸에 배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밖에 뭘 파는지 뭘 가격이 얼마인지 모를 정도로 세상과 거의 단절했다시피 하고 살고요. 머리도 꼭 필요할 때 가서 자르는데 어제 아무리 미용사한테 이렇게 잘라더라 그래서 안 잘라줘가지고 제가 집에 와서 다 잘랐어요. 그래서 옷도 제가 스타일도 제가 다 맞춥니다. 맞춰가지고 동대문 이제 바느질 할 줄 아는 데 가서 싸게 이것도 제가 맞춘 거고요. 머리도 제가 자르고 좀 인생을 피곤하게 살아요. 이제 생긴 게 보면 그렇게 생겼잖아요. UPS, 유달리 피곤한 스타일.
못하는 거 빼고 다 잘해요. 일도 잘하죠. 반찬도 잘 만들죠. 저를 따라올 사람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힘들어요. 밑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고 제가 힘든 게 마음에 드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된장 고추장에서부터 다 담아서요. 우리 기도는 오셨겠지만 우리 장독이 150개예요. 그래서 막 된장 지금 그 복숭아 밭에 가가지고 그 복숭아 파란 복숭아를 지금 옥주까지 하면 씨가 없어갖고 이거를 효소도 만들지만 엑기스도 만들지만 장아찌용으로도 쓸 수가 있어가지고 욕심을 내리고 그 비탈 그 산을 깎아서 만든 15,000평을 산이에요, 산. 그 산을 복숭아 밭을 다 따라가가지고 우리도 힘든데 거기 가가지고 또 같이 도와주고 그걸 또 엑기스를 다 담아 우리 집에 오면 빨간 곰통 큰 거 있죠? 그게 100개도 넘어요. 아마 공장인가 도대체 여기는. 그래서 사람들이 오면은 예수 노동당이다. 기도원이 아니고 노동당이다. 아침부터 새벽 두세 시가 되도록 저희는 몸으로 때웁니다. 거기에 제가 일을 제일 많이 하고 아마 15년 동안 거의 쉬지 않고 언제 내가 놀아봤나 할 기억이 없을 정도로 연단을 많이 받으면서 한국 와서 15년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아마 아파서 누워있는 시간 며칠 빼고 단 하루도 안 쉬고 전 식구들이 하루 10시간, 14시간 지금까지 우리는 노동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목사들이 전도사랑 25명이 있는데요. 우리 부목사들하고 외식을 해본 적도 없고 남편 목사님이랑 둘이 가서 밥을 먹어본 적도 없고 친정집에 가본 적도 없고 처갓집에 가본 적도 없고 아버지 집에만 계속 오래 있었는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연단을 많이 받고 또 축복을 말할 수 없이 많이 받았습니다. 91년도부터 한국의 부흥강사로 미국에 있으면서 왔다 갔다 하다가 부족하지만 이제 통역도 하고 그러려고 한국에 왔다가 잠시 왔다 간다는 게 부산의 어떤 목사님이 교회를 하나 세워달라 해서 여자 목사님과 함께 교회를 세우고 미국에 돌아갔는데 3개월 만에 여자 목사님이 도망가 버리는 바람에 교회를 수습하러 와서 아직까지 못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지도 모르고 미국에 또 시민권자 아이들 남편 데리고 열심히 살고 있었고 또 정비공장도 하고 굉장히 부족함이 없도록 부자로 잘 살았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를 이제 목사로 부르기 시작했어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연단에 연단을 받고 죽을 만큼 이 시대에 저만큼 연단을 받는 여자도 있을까? 아마 여기 연단 받은 권사님들 70세, 90대 되신 분들은 젊은 여자가 받으면 얼마나 받았겠냐 그런 분들이 거의 다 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만난 수백 수천 많은 사람들을 만나 상담해 봤지만 저만큼 여자로서 연단 받으신 분은 아직 못 만나봤고, 처음에는 저 여자가 받아봤자 얼마나 받겠냐 하다가 저랑 조금만 얘기하면 입을 다 다무십니다. 산전, 수전, 지하전, 공중전, 우주전 그런 전쟁까지 이제 여자가 여자이기 때문에 그 군대만 안 가보고 월남전만 빼놓고 다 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다 보니까 30년이란 세월을 목회도 일찍 하고 목사 안수도 91년도에 받아서 23살 때부터 전도사 사명을 하고, 저는 집사 때부터 세계적인 신유의 여정이 오다 정말 교계가 시끄러울 정도로 반짝 제가 많이 반짝 유명했었습니다. 그러는데 그 사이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는 미국에서 연단을 갚아주시는구나. 정말 남은 삶을 하나님께서 정말 미국에서 연단을 너무너무 세게 받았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보상해 주시는구나 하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이 한국에 보내셔가지고 3년 반짝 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교회가 두 번씩 무너지고 사입이라는 소리를 듣고 이제 여기 어마어마한 영적 전쟁을 교회가 두 번 무너지고 저 화성으로 닭장에 쫓겨나고 90명의 부목사는 다 도망가버리고 화려했던 거는 다 없어지고 상상할 수 없이 오고 갈 수도 없이 미국에 갈 수도 없고 한국에 살 수도 없고 활동도 할 수도 없고 정말 캄캄한 밤을 만난 어두운 성도 10명 남은 가운데 오도 가도 못하고 저 닭장으로 쫓겨나서 추운 겨울에 정말 방도 없이 아무 보일러도 없이, 저는 여러분 2000년도 1960년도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2006년도 말을 하는 거예요. 2010년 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춥고 배고파지고 갈 데 올 데도 없어져서 닭장에 쫓겨나가지고 버린 이 땅이 언제 넘어갈지도 모르는 땅에 비닐하우스를 쳐놓고 닭장에다가 그 무너진 교회 가서 벽돌을 주워다가 방을 하나씩 만들면서 그 땅이 한 2,000평 있었는데 우리 땅이 아니라 막 장미도 심어놓고 아름답게 심어놨었어요. 근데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정말 여러분 꽃이 아름답게 여러분 지나가도 꽃밭을 보는데도 저 꽃이 아름답지 않다, 이렇게 꽃을 갖다가 키우고 싶다 이런 생각이 안 드시는 분은 아직 삶의 여유가 없으신 분이에요. 생활의 여유가 없고 마음의 여유가 없으신 분은 꽃이 이쁜지 모릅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 아이들 많이 키우는 분들도 꽃 엄마가 이거 갖다 키우라 그러면 바쁜데 애들 키우기도 바쁜데 이거 왜 주세요 이러거든요. 삶의 여유가 없는 분은 꽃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때 우린 교회가 무너졌는데 여기 2만 평이라는 땅에 장미꽃 무슨 꽃 백일홍꽃 꽃이란 꽃은 다 키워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한 평만 달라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요만큼 한 3평 정도 땅을 하나만 달라. 여기에다가 이제 대파를 심어서 먹겠다. 그래가지고 그 세 평만 달라 한 것이 우리가 이사 올 때는 3,000평이 됐어요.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됐냐면요. 네 땅도 내 땅이고 내 땅도 네 땅이고 주인이 그냥 언제 넘어갈지 모르는 땅에다가 백일홍 장미를 몇백 평을 심어놓은 거를 제가 자고 나면 한 평 없애버리고 자고 나면 한 평 없애버리고 이 장미를 왜 이렇게 심어놨나 해가지고 제가 다 뽑아놓고 다 뽑아버리고 다 뽑아가지고 거기다 고추 심고 다마랭이 심고 거기다가 지금 도마도 심고 그랬거든요. 근데 주인도 이 땅이 막 결국은 땅이 다 넘어간 권사님 거였는데 결국은 다 넘어갔어요. 부도가 났어요. 근데 언제 넘어갈지도 모르는 땅에 왜 이렇게 부질없는 짓을 했나. 그리고 그 나중에는 거기다 제가 농사를 다 지어가지고 거기 들판에 이제 꼬들배기, 민들레, 쑥, 이런 것이 너무 많으니까 그걸 뽑아다가 아침 산지직송해가지고 열심히 뽑아다가 봉지에 넣어가지고 2,000원씩 목욕탕에 가는 사람 오는 사람에서 팔고 그 돈으로 또 한 칸 한 칸 이제 방을 만들고 집을 만들어서 교회를 한 500평을 가건물로 지었어요. 허락도 없이. 그랬더니 긴 스토리를 짧게 말하면 이 주인이 나중에 이거는 이제 불법 건축이기 때문에 빨리 8월 말일까지 이거를 다 원상복귀를 하지 아니하면 없애버린다 그랬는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그것도 권사님 허락하에 다 큰 땅을 갖다 500평을 갖다 리모델링을 해놓고 주위에 네 땅인지 내 땅이란 산이란 땅이란 땅은 다 개간을 해가지고 제가 경운기도 없이 소리 나면 안 되니까 삽질들을 해가지고 여러분 진짜 삽질이 뭔지 아세요? 제일 힘든 게 삽질이에요. 안 해봤죠? 안 해보신 분 가서 해보세요. 한 10평만 삽질을 하면요 안 살고 싶을 거예요. 그걸 갖다 삽질을 거의 다 해가지고 농사를 다 지어서 열심히 만들어서 반찬을 만들어 반찬 가게 할 수 있는 형편도 안 되니까 그냥 길거리에 붕어빵도 팔고 반찬도 팔고 그 애들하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쫓겨났죠. 갈 데 올 데도 없지요. 보일러도 없지요. 방도 없지요. 그냥 그 닭장 짓던 닭장이 추우니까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 평씩 만들어서 건물을 또 만들고 만들다 보니까 아름다운 집이 청와대 부럽지 않는 건물이 그것도 우리가 만들어서 2층으로 한 500평이 지어졌어요. 하여튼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산에 가서 나무에다가 솥 두 개 걸어놓고 불 떼가지고 애들을 식구들을 다 목욕이 끝날 때까지 제가 불 떼는데도 도사예요. 연기도 안 나게 잘 떼요. 그럼 새벽 두세 시가 될 때까지 정말 흰 눈이 팡팡 오면서 우리 저 뒤에 따라 우리 최 목사가 목욕을 3시쯤 하면은 온 식구가 목욕이 끝나요. 그 정도로 그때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갈 길을 알지 못하고 있던 부목사는 다 도망을 가버리는데 올 때는 분명히 혼자 왔는데 갈 때는 꼭 같이 가더라고요. 사이좋게.
그리고 올 때는 분명히 아무것도 없이 왔는데 갈 때는 친정집인지 아버지께 응답받았다고 내 속옷까지 다 가져가고 세탁기도 가져가고 냄비도 가져가고 후라이팬도 살림을 한 몫씩 챙겨서 다 밤에 사라지더라고요. 그러면 나중에 남는 게 진짜 없어요. 근데 하나님 은혜로 그렇게 쫓겨나가지고 거기에서 열심히 살다 보니까 아마 대한민국에 우리가 살림이 제일 많은 교회가 기도원이 됐고, 지금은 먹을 게 제일 많은 부자 교회가 됐고, 부족함이 없는 부자 교회와 기도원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람 팔자 하나님 손에 있어 우연이 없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연단을 시키시고 마지막 시대에 열심히 정말 살아가기 위해서 또 그 열심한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이 교회는 자꾸 이제 쫓겨나라 그러는 거예요. 좀 이따 설교할 거예요. 자꾸 이제 빨리 8월 30일까지 이 교회를 비워라. 안 그러면 시청에서 나와서 철거한다. 보상도 아무것도 못 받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열심히 기도했어요. 아버지, 우리 피와 땀으로 모아진 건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피와 땀으로 모은 아버지의 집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보상을 받고 가게 해주세요. 솔직히 8년 동안 남의 땅에 공짜로 산 것만 해도 어디예요? 솔직히 거기서 하면은 장미꽃 다 뽑아버려버렸죠. 백일홍 다 뽑아버려버렸죠. 이 주인도 모르는 거예요. 분명히 뭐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없었던, 제가 슬금슬금 자고 나면 없애고 자고 나면 없애고 자고 나면 없애가지고 농사를 다 지어서 나중에는 주인이 포기를 하고, 목사님 나무 좀 그만 캐세요. 그냥 네 그만 캘 거예요. 놔뒀어요. 그리고 하여튼 결국은 그 땅이 다 넘어갔지만 넘어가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선물을 주겠다 그러면서 땅을 주겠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농사 짓는 땅을 주실 줄 알았는데 지금 우리가 있는 송탄에 돈도 하나도 없어요. 갈 데도 없고 돈도 하나도 없고 시에서는 교회를 이제 무너뜨리겠다고 이제 이거 빨리 철거하라고 난리죠. 근데 그 와중에 제가 농사를 지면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아버지, 우리 갈 데가 없는데 이 사람 데리고 어디를 갑니까? 소문이 좋습니까? 명예가 회복됐습니까? 미국도 못 가고 한국도 못 가고 친척집도 못 가고 정말 사기꾼 아닌 이단 아닌 이단이 돼서 죄인 아닌 죄인이 돼서 어디 명함도 남에게 못 주고 이렇게 정말 오고 갈 데도 없는데 아버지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나요? 하고 막 눈물을 흘리며 울었는데 제 먼 친척분이 나타나서 신목사님 여기 정말 좋은 건물이 하나 있는데 신목사님이 가면 딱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갈 수 있는 돈이 하나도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게 지금 6차 경매로 나와가지고 제가 사채를 이 땅을 담보로 돌릴 테니까 그래도 몇십억을 벌고 갈 수 있으니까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갖고 무식한 자는 용감하다고 정말 아무도 못 간 거, 6차가 나올 때까지 그거는 아무도 안 간 게 아니라 못 간 거예요.
아니, 못 간 게 아니라 안 간 거예요. 근데 저는 무식하고 또 갈 데가 없으니까 코너에 밀려 있으니까 오케이, 좋다, 무조건 간다고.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돈 한 푼도 없는 가운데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6차 경매로 1750평이라는 땅이 700평이라는 건물을 12억에 지금요 시에서 사도 100억을 줘야만 살 수 있어요. 할렐루야. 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면 그 수고하고 애쓴 그 정말 밤이 밤이 새도록 눈물을 흘리면서 살게 해주셨더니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해주시고 황충이가 먹은 횟수대로 갚아주시며 절대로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한 수고는 공짜가 없다. 이걸 여러분에게 위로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현실을 바라보지 말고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면 반드시 살아계신 아버지께서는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걸로 갚아주시고 또 여러분을 정말 후회함이 없도록, 여러분이 아까워하지 않도록, 손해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방법으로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이 하시면 막을 자가 없습니다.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이 하도 설교도 많이 들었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에 대해서 많은 목사님을 통해서 또한 여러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새로운 설교를 할 것입니다. 자신 있게 말합니다. 새로운 설교, 이거를 new wine이라 그래요. 들어보지 못했던 말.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게 무엇인가? 그냥 24시간 때만 시간만 나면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성경 전체는 비유입니다. 비밀입니다. 자, 기도에 대해서만 오늘 말을 하겠는데요. 새벽기도에 새벽기도. 새벽기도 뭔가 아침 일찍 나와서 하는 게 새벽기도가 아니라 그건 아침 기도다. 새벽기도란 뜻은 무엇인가? 시작하기 전에, 결정짓기 전에 결정자, 주권자 하나님께 물어봐라. 결재를 받아라. 교회 짓기 전에, 미국 가기 전에, 시집 장가 가기 전에, 사업하기 전에 무슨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결정할 일이 생길 때 내 생각으로 내 결정으로 그것을 밀고 나가지 말고 내가 결정한 것을 아침에 와서 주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대학에 들어가기로 했사오니 역사에 주시옵소서 하지 말고 결정자, 주권자 하나님께 물어봐라. 하나님이 결정하지 않는 것은 절대로 역사해 주실 수가 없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새벽 기도가. 새벽 기도라는 게 무엇이라고요? 결정하기 전에 주권자 하나님께 결재를 받아라. 그리고 여러분은 다 받아볼 수가 없으니까 그럼 내가 하나님께 응답을 받을 수 없는데 어떡합니까? 하나님이 세운 담임 목사님한테 물어보는 것이 새벽 기도다.
담임 목사님을 세워놨잖아요. 여러분이 중요한 삶의 결정을 지을 때, 내가 확실하게 모를 때 담임 목사님께, 목사님 이런 이런 계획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고 담임 목사님께 여쭤보시면 담임 목사님이 하나님께 여쭤보고 답을 주신다. 아멘. 그러면 무엇이 차이 나는가? 하나님이 결정한 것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내가 결정한 것은 하나님이 책임을 안 져주신다. 아멘. 그래서 새벽기도란 뜻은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께 물어봐라. 그걸 새벽에 와서 기도한다면 정말 새벽기도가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캄캄한 밤에 부르짖으라. 그러니까 막 일천번제도 하고 막 밤마다 와서 부르짖는데 그 뜻이 아니고, 될 수 있으면 철야기도에 와서 열심히 헌신하고, 또한 특별 제목이 있을 때는 밤마다 와서 부르짖어야 되겠지만 3년 동안 밤마다 와서 부르짖다 보면 가정 파괴되고 집안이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하나님은 가정 파괴자가 아니시니 열심히 수요예배 참석하고 구역예배 참여하고 새벽기도 참여하고 금요철야에 참여하고 주일 예배는 반드시 참여해야 되지만, 이 캄캄한 밤에 와서 부르짖으란 뜻은 금요 밤마다 와서 부르짖으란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 결정을 받아서 물 위를 걷다가도 베드로가 물속 환경을 바라보고 물에 빠진 것처럼 비록 하나님께 결재를 받아서 갔지만 가다 보면 사람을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보고 부딪히다 보면 내 생각으로 내가 깊은 밤에 빠진다. 캄캄한 밤이란 뜻은 무엇인가? 사람이 나를 해결해 줄 수 없는 환경을 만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의사가 고칠 수 없는 암에 걸렸다. 정말 사람이 은행에서 해결해 줄 수 없는 부도나기 직전이다. 아니면 가정에 정말 파괴가, 가정에 정말 심각한 문제가 걸려있다. 사람이 환경이 나를 누가 나를 더 이상 도와줄 수 없는 문제가 부딪혔다. 이게 곧 캄캄한 밤을 만난 것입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요? 캄캄한 밤에는 뭐 하라고요? 크게요. 부르짖으라. 캄캄한 밤에는 뭐 하라고요? 예. 너는 부르짖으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캄캄한 밤에는 반드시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어때요? 교회가 기도가 없어요. 전도가 없어요. 오늘 아주 은혜스럽게 잘했지만 교회가 지금 엉터리로 가고 있어요. 말씀이 홍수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심령 속에 이 하나님을 향한 불타는 사랑이 식어가고 열심히 식어가고 있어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캄캄한 밤을 만난 것은 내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그 환경에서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정말 빚에 쪼들려서 어쩌다 보니까 깊은 늪에 빠져갖고 견딜 수 없는 정말 환경에 빠졌을 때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도 해결해 주시고, 저처럼 정말 오갈 데가 없이 사면초가가 됐을 때 하나님 앞에 울며 저 밭에 가서 아무도 모를 때 아버지 우리는 어디를 가요? 정말 많이 울었어요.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정말 울면서 밭에 가서 주 내게 슬픔 주시니 더 빨리 갑니다. 아버지, 나 어떻게 해요? 갈 데가 없어요. 이 사람들 데리고 어디로 가냐고요. 이 세상 고락간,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성도들 앞에는 안 그런 척했지만 말이 쉽지 몇 달 후에 소문이 안 좋아가지고 평창동 비닐하우스 교회를 두 번이나 무너뜨리고 갈 데 올 데 없이 쫓겨나갖고 저 화성의 닭장에 쫓겨났는데 거기서도 죽을 힘을 다해서 농사 짓고 여기저기 풀빵 장사하고 들에 산에 2,000원짜리 장사하고 어제까지 총재님, 여사님, 박사님 소리 듣던 나는 화려한 사람은 다 없어져 버리고 갈 곳이 없이 정말 사람 몇십, 20, 30명 데리고 낮고 천한 삶을 살고 있는데 거기서도 교회를 빨리 이제 찍어버린다. 이거 다 원상복귀한다. 가라 아니 어디를 가냐고요. 그때 저는 정말 아버지께 눈물을 흘리면서 밭에 가서 죽을 힘을 다해서 아버지 어디로 가야 되나 하고 많이 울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보상도 받게 해주시고 지금의 교회로 준비해서 건축헌금을 걷어봤습니까? 돈이 1,000만 원 있습니까? 오갈 데가 있습니까? 소문이 좋습니까? 돌 비빌 언덕이 있습니까? 아, 정말 저주받은 여자 아닌 여자로 보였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캄캄한 밤에 부르짖었더니 나를 들어 평탄한 길 아니 축복의 길로 연단하기 위해서 멈추게 하시고 축복의 길로 갚아주시고 또 그 정말 겨우 거기 가서 우리 몸으로 90% 우리 몸으로 교회를 다 짓고 추운데 정말 물도 없지요. 아무 도시가스도 없지요. 20년 동안 폐쇄된 교회 정말 연탄 난로 하나 하면서 산에 가서 나무 떼다가 불 떼 가면서 열심히 살았더니 지금은 얼마나 아름다운 건축업자가 지은 것처럼 멋있게 지어졌는지 부족함이 없지만 그 속에 날마다 하나님께 하는 것은 부르짖은 거예요. 죽을 힘을 다해서 부르짖은 거예요. 이 풍랑 인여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여호와라바 샨다라 아버지 하나님, 이 부족한 이 불쌍한 이 여종을 긍휼히 여기시고 아버지 지금까지 함께 하신 아버지 피할 길을 허락해 주세요. 갈 데가 없어요. 아버지, 갈 데가.
그랬더니 아버지는 걱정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왜 갈 데가 없겠느냐. 내가 다 예배해놨는데. 20년이 넘도록 그 송탄에 우리 목사님 와봤지만 명당자리예요. 걸어서 송탄역 걸어서 빠른 사람은 7분이면 걷고 고속버스 터미널이 10분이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현실이 캄캄한 마을마다 앞이 보이지 않고 소망이 없다 할지라도 소망의 하나님께 믿음을 두고 여러분이 부르짖으신다면 하나님은 크고 놀라운 크고 그 비밀한 일들을 반드시 예비해놓고 여러분을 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시니 여러분 망한 것도 아니요 손해본 것도 아닙니다. 현실을 바라보지 마세요. 환경을 바라보지 마세요. 믿음에 굳게 서서 이 소망의 하나님께 눈물로 부르짖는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화가 복이 되어 여러분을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밤이고 낮이고 시간만 나면 기도하라는 뜻이 물론 기도해야 되지만 일도 해야죠. 돈도 벌어야죠. 공부도 해야죠. 직장도 다녀야죠. 어떻게 사람이 쉬지 않고 기도합니까? 솔직히 기도할 시간 별로 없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뜻은 무엇인가? 생활의 기도 따라합니다. 시작. 생활의 기도, 삶의 기도, 행함의 기도. 그게 쉬지 않는 기도다. 오늘 뭐라 그랬어요? 아버지가? 어느 캄캄한 밤에 만났느냐? 부르짖어라. 이 말씀을 붙잡고 시간만 나면 부르짖는 것이 쉬지 않는 기도. 또 용서해라, 사랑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기뻐해라. 어떨 때? 감사할 수 없을 때. 잘 되는 일은 누가 감사 못합니까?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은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은 용서하지 못하고, 범사에 감사하지 못하고, 항상 기뻐하지 못하잖아요. 자존심 건드렸을 때 기뻐하란 말이에요. 감사할 수 없을 때 감사란 말이에요. 누가 나를 억울하게 했을 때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역하면 반드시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할 때 쉬지 않는 기도가 상달돼요. 놀라운 축복으로 바뀔 것입니다. 할렐루야. 축복의 삶을 계속 살고 싶으십니까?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고 싶으십니까? 이 쉬지 않는 기도에 날마다 삶으로 행하여, 쉬지 않는 기도가 뭐라고요? 행함의 기도. 따라합니다. 행함의 기도, 삶의 기도, 생활의 기도. 그거는 뭐예요? 내가 억울한 소리를 들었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죽읍시다. 말로만 하지 말고 앞에 서서 칭찬받을 때만 하지 말고, 남이 날 알아주지 않아도, 남이 나를 억울한 소리를 해도, 상처받는 말을 해도, 정말 남이 나를 밟아도 짓밟아도 참고 견디고 용서해주고 사랑해주고, 이게 생활의 기도, 생활로 옮기시라고요. 삶으로 옮기시라고요. 행동으로 옮기시라고요. 그게 기도란 말이에요. 그게 쉬지 않는 기도란 말이에요. 그게 삶의 기도란 말이에요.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의 행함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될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날마다 날마다 삶 속에 이루어져서 가정의 평화가 옵니다. 문제가 해결됩니다. 축복이 옵니다. 자식이 잘 됩니다. 남편이 잘 됩니다. 교회 일이 잘 됩니다. 근심, 좌절, 가난과 저주와 질병과 고통이 3000% 떠나갑니다. 오늘 축복받는 비결, 생활에 여러분의 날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는 비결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달게 받으시고 이제 마귀가 우라통 터지게 해도, 마귀가 나를 자존심을 건드려도, 마귀가 나를 찔러도 그때 믿음으로 굳게 서서, 아, 마귀가 오늘도 나를 찔러보는구나, 나 축복받지 못하게, 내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그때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내가 내 자존심이 죽는 거예요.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기뻐하고 감사할 때에 놀라운 일들이 생길 것이며, 눈도 오해 없이 달게 받고, 아, 쉬지 않는 기도는 행함의 기도, 삶의 기도, 쉬지 않는, 범사에 감사해라, 무조건 기뻐해라, 무조건 용서해라, 무조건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사랑할 수 없는 자를 기뻐할 수 없을 때에 기뻐하고, 감사할 수 없을 때 감사하면 하나님이 감사한 일로 만들어 주신다 그랬지, 기뻐한 일로 만들어 주신다 그랬지, 환경을 열어 주신다 그랬지. 내가 이겨야 돼, 내가 섬겨야 돼, 내가 져야 돼, 내가 사랑으로 행해야 돼. 그렇게 하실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좋으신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